사과 아저씨 왜 가지를 자르세요?
지금 이 나무를 베어내려고 지금 가지를 치고 있어요.
왜 나무를 베어냅니까?
품종 갱신을 하기 위해서 베어내고 있어요.
아, 지금 이 나무가 어떤 품종이었어요?
이거는 후지 로얄이에요. 원래 재식 십이 년 차거든요.
네, 십이 년 차면 이제 바꿀 때가 된 건가요?
바꿀 때가 된 게 아니고 제가 귀농해서 처음 조성한 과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처음에 재식할 때 이 사과 재식에 대한 그런 요령을 제대로 모르고 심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때 심었던 나무들이 일부 나무들은 수세가 너무 강해서 사과가 제대로 열리지 않은 나무들이 있어요. 그런 나무 위주로 지금 갱신을 하고, 또 여기는 저 밑에 지금 다 뱄죠. 여기 보면은 이 밑에 나무를 다 뱄어요 지금.
음.
여기는 전체적으로 새로운 품종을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밭을 미리 장만하고 있어요.
새로운 품종을 심는다고 하셨는데 몇 년 전에 엔부를 심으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신품종을 도전해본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삼 년 전에 제가 엠부를 심으면서 신품종은 이것이 마지막이라 그랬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나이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뀌셔서 또 신품종을 심으려고 하시나요?
아, 예. 사람의 마음은 조석으로 바뀐다고 하기도 하지요.
네.
아침 저녁으로 바뀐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몇 년 지내면서 마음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래요?
이유가 있지요. 이 과원은 십이 년 차인데 앞으로 제가 사과농사를 지을 수 있는 해가 한 오 년 이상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갱신을 하지 않고 후지로서 계속 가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사과농사를 지어보니까 후지 품종을 너무 많이 재식해 놓으니까 힘이 들어요. 후지 품종은 반사 필름을 펴야 되고 잎 소재를 해야 되거든요.
그쵸. 착색 때문에.
그러면 노동력도 많이 들고 그 인건비도 많이 들죠.
네.
그런데다가 후지를 수확할 때는 주변의 모든 과원들이 동시에 해요.
동시에 하죠. 인력이 잘 없습니다.
그러면요, 인력을 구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옛날에는 자가 노동력이 풍부했죠. 뭐 형제 자매들 많았으니까.
그쵸. 자녀들도 많이 낳고.
요새는 뭐 핵가족이래 가지고 자가 노동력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인부들을 사서 해야 되는데 인부들 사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인건비도 비싸고. 그래서 저도 품종을 좀 다양화해서 수확 시기를 줄이고 그리고 생산비도 줄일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찾다 보니까 품종을 갱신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는 진짜 내일 모레 칠십인데 과원 규모를 조금씩 줄여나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게 가족들의 생각인데 또 신품종을 또 두 가지나 심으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거 괜찮을까요?
저도 이제 나이가 칠십에 가까우니까 과원 규모를 줄이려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요, 제가 힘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과 농사를 지을 때까지는 열심히 짓자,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수년 전에 제가 에이피씨에 갔다가 어떤 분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그분이 팔십이 다 되셨거든요. 그분이 새로 사과나무를 심는다는 거예요. 아유, 어르신 지금 연세가 팔십이 다 되셨는데 어떻게 사과나무를 심느냐고. 내가 아직은 건강해가지고 사과농사를 지을 수 있고, 또 내가 내년에 사과농사를 못 짓더라도 누군가는 내가 심어 놓으면은 지을 거 아니냐고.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얘기를 듣고 느낀 점이 굉장히 많았어요. 나이가 많다고 뭐를 안 하고 포기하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여기에 나무를 갱신하려고 나무를 베고 있으니까 이웃에 제 연배인 분이, 그분은 사과농사를 안 지으세요. 저보고, 아이, 조 사장, 사과나무를 왜 베느냐고 그러더라고요. 갱신하려고 한다니까. 아이고, 지금 내일 모레 칠십인데 뭔 또, 어? 그냥, 그냥 있는 거 따먹지 또 갱신하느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앞으로 뭐 오 년을 더 지을지 십 년을 더 지을지 아직 모르지 않냐. 그리고 과원을 잘 조성해 놓으면은 제가 사과농사를 못 지을 때 다른 사람에게 과원을 매도하더라도 나무가 좋으면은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죠. 제가 그런 취지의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역시 생각하는 게 차원이 다르다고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이 과원을 잘 조성해서 좋은 사과가 달리게 해놓으면은 과원 값이 올라가겠죠.
네.
그러면은 사과 농사를 못 질 때 되고 과원을 팔게 되면은 과원 가격을 많이 받아서 좋고, 또 팔 때까지는 좋은 과일을 수확할 수 있죠. 그러면 저는 소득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 과수원을 넘겨받으시는 분은 품질 좋은 사과를 바로 생산할 수 있으니까 일석삼조네요.
바로 수확할 수 있어요. 예. 일석삼조죠.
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서 사과나무를 심으면 안 된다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다 핑계거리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래서 마인드를 바꾸었습니다.
네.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나이로 뭔가를 판단하는 거는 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에 그분이 팔십 세가 됐는데도 사과농사를 짓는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저는 팔십 세 되려면 앞으로 십 년 이상 사과농사를 지어도 되거든요. 뭐 건강이 허락하는 선에서는 저는 사과농사를 계속 지을 생각입니다.
네. 삼 년 전에 엔부를 심었고 신품종 아리수를 심으셨다가 그거를 다 베어버리셨는데 어떤 신품종을 염두에 두고 계신지.
네네. 품종 갱신을 하려고 여기하고 저 위에 몇 군데 지금 제가 준비 중이에요. 여기는 품종을 두 가지를 심으려고 해요.
네, 어떤 품종이죠?
하나는 시나노 골드예요. 왜 시나노 골드를 심으려고 하나 하면은, 시나노 골드는 후지보다 생산 시기가 좀 빠르죠. 그래서 인력을 구하기가 쉽죠. 그런데다가 시나노 골드는 반사 필름을 피복할 필요가 없고 잎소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인건비라든지 생산비를 상당히 줄일 수 있고 노동력도 절감되죠.
시나노 골드는 일 년 전에도 백오십 주 정도.
심었습니다.
네.
예, 여기는 계속해서 시나노 골드 재식 면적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내년에도 저 중간에요, 수세가 센 나무들이 있어요.
음.
그거를 시나노 골드로 갱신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는 후지밭인데 지금 그러면 듬성듬성 시나노 골드가 심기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요, 여기에 몇 골을 다 없애죠. 그래서 여기는 전적으로 시나노 골드 심고, 그 다음에 저쪽에 또 몇 골을 다 없애요. 그리고 거기는 또 다른 품종을 심어요.
네. 그러면 시나노 골드랑 또 다른 거는 어떤 신품종을 심으실 건가요?
신품종인데 나가노 신구라고 있어요. 들어보지 못했죠?
나가노 신구 이름이 너무 이상한데요?
나가노, 일본어지요.
네.
나가노 신구는 일본말로 나가노 지역의 신구란 게 붉은색이래요. 그래서 붉은 사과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이 나가노 신구는 어떤 사과냐면은 엠부라는 사과 있죠.
네.
그 엠부하고 비슷해요. 속이 붉은 사과예요. 그리고 겉도 붉고.
어, 근데 뭐가 달라요? 음.
뭐가 다르냐? 이게 수확 시기가 엠부보다 상당히 빨라요. 아직 국내에서는요, 나가노 신구가 생산되지 않아요.
네.
원래부터 묘목을 공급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한 신품종이에요. 일본에서는 벌써부터 재배되고 있어요.
네.
원래부터 국내에 라이선스로 묘목을 공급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지난번 신품종 심어도 될까 영상에서 절대로 일 등으로 심지 말라고 하셨는데 지금 일 등으로 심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네. 그런데 이 나가노 신구는 사과가 엠부하고 같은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엠부를 이미 심어봤죠.
음. 네.
엠부를 심어봤는데 엠부하고 같은 계열인데 단지 수확 시기가 빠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엠부의 재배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는 알고 있어요.
그쵸.
그런데 초보자들은요, 나가노 신구 심는 거를 추천 안 드려요. 왜냐하면은 왜?
아, 엠부도 까다롭죠. 네.
엠부는요, 탄저병에 엄청나게 약해요.
음.
홍로도 탄저병에 약한데 홍로보다 더 약하거든요. 제가 실제로 심어보니까요, 탄저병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러면은 나가노 신구도 엠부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탄저병에 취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가능하면 신품종은 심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심더라도 적은 수량을 심어야 돼요. 저는 여기에 많이 심지 않아요. 백열 주를 주문해 놨거든요. 신품종은 심고 싶으면은 조금 심어보고 자기가 어느 정도 자신이 생기면은 재배 면적을 확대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과 아저씨는 엠부를 심으면서 엠부를 잘 키울 수 있다는 확신이 드셨다는 거네요?
네. 자신이 들죠. 아, 탄저병만 잡으면 된다.
오, 잡으면 된다.
그리고 제가 원래 엠부를 판매해 보니까 소비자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음. 네.
사과 맛이 좋거든요. 우리 아내도 엠부 먹다가 후지 먹으니까 후지가 싱겁다고 했거든요.
네, 엠부가 스-, 새콤하거든요.
엠부가 그만큼 당도가 높아요.
네, 엠부가 속살도 색깔이 예쁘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도 참 좋더라고요.
네. 향도 나고, 예, 맛도 있죠.
네, 그 나가노 신구라는 묘목은 묘목 하나에 얼마 정도 하나요?
그건 굉장히 비싸요. 제가 엔부를 심을 때 이만 오천 원씩 줬거든요.
네, 같이 가서 샀잖아요.
나가노 신구는 삼만 원이 넘습니다.
<gasps> 삼만 원이 넘어요?
굉장히 비쌉니다.
어, 라이센스 외국 거라서 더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일본의 라이센스, 그러니까 로얄티라 그러죠.
네.
로얄티를 지급하고 들어온 묘목이에요.
그러면은 단순히 수확 시기가 빨라서 좀 빨리 판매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결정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빨리 수확할 수 있는 엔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엔부는 장점은 있죠. 뭐가 있냐? 엔부도 반사필름 피복할 필요 없고 잎소재 할 필요 없죠. 나가노 신구도 마찬가지예요. 수확 시기가 빠르기 때문에 조기 수확이 가능하죠. 그러면은 후지 수확할 때는 사실 정신없거든요. 그러면 조금 일찍 수확한다. 그런데다가 인건비 절약되고 인력 배분이 또 되죠.
네.
그래서 장점이 있는 품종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그 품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이 진짜 마지막 신품종인가요?
마지막일 것 같아요. 나가노 신구로 마지막이고, 제가 내년에도 일부 여기 갱신할 건데 그때는 시나노 골드로서 갱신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신품종도 성공적으로 재배하시길 바라고요.
예, 재배 과정을 또 영상으로 제가 또 공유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